여러분 안녕하십니까? YBC 뉴스입니다. 평택 남부 노인복지관에서는 다가오는 추석을 앞두고 한가위마당 문화행사가 열렸습니다. 평택 남부복지관이 13일 추석맞이 한가위마당 행사를 열고 특별한 공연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한가위를 맞아서 지역 어르신을 모시고 흥겨운 명절 행사를 하게 돼서 매우 기쁩니다. 이번 명절을 맞이해서 풍요로운 몸과 마음으로 이웃과 친지, 가족과 함께 행복한 추석 명절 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정장선 평택시장과 김현정 국회의원, 평택시의원 등 많은 내빈들이 참석해 풍성하고 즐거운 분위기 속 명절을 함께 즐겼습니다.
오늘 이렇게 봉사를 통해서 음악을 통해서 더 멋지고 또 이렇게 풍성한 추석이 되기 바랍니다. 우리 어르신들 추석 잘 보내세요. 고맙습니다.
서로 정을 나누면서 이렇게 음악 공연도 만들어 주시고 또 이렇게 같이 참여해가지고 정을 나누는 이런 모습들이 그래도 우리가 사람 사는 세상이구나라는 걸 느끼게 하는 것 같습니다. 한가위 풍성하게 보내시고요.
이어 진행된 무대에서는 행복한 팬플룻스쿨, 우사평 우쿨렐레 평택남부동아리, 아코디언 봉사단 너영나영의 특별한 악기 연주와 노랫소리가 펼쳐졌습니다. 신나는 연주와 노랫소리에 맞춰 어르신들의 호응도가 높았습니다. 한편 이날 행사는 평택도시공사와 평택세무서, 평택핑크리본외과, 대한적십자 평택봉사회 등 다양한 지역단체의 봉사와 후원을 받아 운영됐습니다.
반도체, 수소, 일자리 이 모든 걸 아우를 수 있는 도시는? 답 나왔네. 가자.
어딜요?
택시 부르자. 주소는 수소 1번지.
어? 배차됐다. 어?
수소 1번이면 반도체 수도 가시는 거 맞죠? 평택시로 모시겠습니다.
아, 맞다. 거기 일자리도 많을까요?
걱정 마세요. 가면 다 있습니다.